오세훈이 나, 나올 차지라죠.
어, 네.
네.
야, 지금 관중석에서 난리 났습니다. <laughs> 야, 야, 이, <laughs> 야, 이 필요한데도, 예, 오세훈 선수 투입합니다.
오세훈이 나옵니다. 오세훈 백구십삼 센티미터 오세훈. 그렇습니다.
어, 늠름합니다.
폴란드에서의 경기에서 아르헨티나, 일본과의 아주 중요한 경기에서 한 골씩 넣지 않았습니까?
네. 골에도 아주 기가 막혔죠.
그렇죠.
네.
네.
최고의 스트라이커 오세훈이 들어갑니다.
오세훈이 들어갑니다.
네.
아, 환호.
자, 지금은 김민석 선수를 빼주고요.
네네.
네. 자, 이제 오세훈 선수가 들어가면 타운, 타운, 트윈 타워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공권 좋죠. 기술 있죠. 야, 최고의 오세훈 선수를 볼 수 있는 어, 기회입니다. 네.
자, 세계 무대에 나와서 아르헨티나, 일본과의 경기 한 골을 실어서 기염을 토했던 오세훈.
<laughs>
K리그 투에서는요, 금년도 개막전 때 한 골 넣었어요. 또 오세훈이.
네.
뒤로 흐른 볼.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 라운드 때 서울에게 삼 대 일로 이길 때 다시 오세훈, 고무열, 박민수 똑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남전 때 삼 대 영, 그리고 서울과 삼 대 일로 이길 때 또 고세 선수가 한 골 넣었대 오세훈이 한 골 넣었었고요.
네.
그리고 팔 라운드 때 수원에게 이 대 일로 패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 대 일 한 골은 오세훈이 넣었었어요.
야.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K리그에서는 세 골 넣고 있는 오세훈, 세계 무대에서는 두 골 넣었던 오세훈, 스타 플레이어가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최고의 그 타겟팅 스트라이커가 들어갔는데요.
네.
예, 어우, 그리고요, 그 한 달 못 봤는데 몸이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오세훈 선수는 정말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선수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일단은 어, 도쿄 올림픽도 있잖아요.
네네.
예, 또 성인 대표팀에도 아직까지는 뭐 이름을 올리기는 그렇다 치지만 충분히 최고의 선수로서 성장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제 경험에 의하면은요, 이제 그 전에 그 제가 칠십 년대 복싱 경기를 많이 했는데 세계 챔피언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네네. 예.
세계 챔피언이 하나 탄생되면요, 그 다음날 전국적으로 복싱 경기장에 그렇게 많이 들어온대요.
<laughs> 네, 그렇죠.
챔피언. 근데 지금 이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청소년들이 얼마나 축구 쪽으로 관심을 갖고 몰켜 오겠습니까?
예. 그렇죠.
오늘 당장 지금 운동장에 나온 그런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어린 선, 네. 그 유소년 축구가 지금 활성화가 많이 됐는데요. 예, 제이의 이강인, 제이의 오세훈 선수를 찾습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내년부터 네. 최봉진 골키퍼
오.
같이 뜹니다만은, 네.
<laughs> 지금 이정문 선수가 계속 오세훈 선수랑 부딪히면요, 쓰러집니다.
네. 박인혁 선수였는데요.
네.
아주 화이팅! 아, 발재간을 부렸는데 공이 따라오질 않습니다. 고무열이 주고 뒤로 받치고 있는
아, 연계, 연계도 정말 아주 좋습니다.
오세훈. 네네. 고무열.
오, 됐어요. 됐어요.
가슴으로 치고, 아, 가슴이 좀 딱딱했으면 헤딩 것.
됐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공격의 다양성을 또 가져갈 수 있는 아산의 공격 라인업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무열 선수는 어, 오세훈 왼발로 슛!
어. 오!
아, 힘있게 떠갑니다.
<laughs>
오세훈.
이야. 지금 있잖아요.
네.
반박자 빠른 슈팅이거든요.
아, 그런데요.
예, 상대 수비수가 발을 뻗었지만, 아. 자, 여기서 순간이었는데요.
네.
회전을 주는 슈팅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고무열.
괜찮다고 지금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네. 대개 저렇게 뛰다가 부상이 있고요. 뛸 수 없는 상황이면은 본부석 쪽.
자신이 좀 더 가져갔어도 괜찮았어요.
그렇죠.
예.
가지고 가든지 더 앞쪽으로 강하게 주든지.
예. 그렇죠.
네.
오, 오세훈 피지컬 장난 아닌데요.
오세훈. 예. 걸음도 빨라요.
네. <laughs> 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키. 하체가 기니까 뭐 속도를 가하니까요.
네.
네.
야, 하루 운동하고요.
네.
지금 팀에 복귀해서 경기 뛰는 거예요.
그래요.
<laughs> 네. 아, 근데 이럴 때는요, 오세훈 선수, 오세훈 선수가 너무 잘했잖아요.
네.
이럴 때는요, 쉬, 쉬지 않아도요, 경기장, 예, 고무열 선수고 탑에 지금 오세훈 선수인데요.
아, 그러면. 네. 힘에 있어서는 뭐 두 선수.
네.
네, 고무열. 자, 오세훈에게 좋습니다.
나 지금,
다시 고무열! 조금 드리블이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 선수의 장점이요.
네. 이게 참 우람한데요.
네, 좋아요.
네.
전 개인적으로 지금 첼시에 있는 그 지루 선수 같은 느낌의, 예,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오세훈 선수입니다.
그래요. 네.
예. 연계가 너무 좋거든요. 우승을 했고요. 또 뛰었기 때문에 자칫하면 또 부상도 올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집중해야 됩니다.
네네. 오세훈입니다.
예, 오세훈인데요.
오세훈. 네.
네. 자, 정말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줬던 오세훈 선수입니다. 어, 예.
네.
선수들과 또 면담을 했을 거고요.
그러면요.
어, 몸싸움. <laughs> 네.
네.
오세훈 선수, 예, 밀었는데, 야. 자, 투쟁력 아주 공격적인 선수예요. 예.
이설도 그렇고 김세윤도 그렇고 이제 오세훈도 그렇고 스무 살이니까 뭐 회복이 빠르죠.
네. <laughs> 빠르죠.
아, 며칠 걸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네.
네. 이제 그런 면에서 지금 선수들은 행복하죠.
그렇죠. 지금은 비, 비즈니스 스타고.
네.
네.
자, 치고 들어갑니다. 오세훈, 고무열 주고 월패스가 됐습니다. 자, 고무열 오른발까지 각도가 갔는데요. 이번에 최봉진 골키퍼, 오세훈. 저런 게 조금 이제 피곤한 것이 보이네요.
<laughs> 그렇죠. 엄원상 선수. 네.
엄원상 나오죠.
엄원상 선수는 엄살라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오세훈. 네.
송환영 선수가 이제 서울과 이 대 영으로 일 대 한 골을 넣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골맛을 본 선수예요, 송환영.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았는데, 예, 거의 시간이 거의 많이 남지도 않은데 골을 만들어냈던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교체해서 들어가면서 정말 정말 아주 특급 celebration을 보여줬거든요.
네.
자, 오늘 송환영 선수를 또 준비시키고 있는 시간대도 좀 더 빨라졌어요.
그래요.
자, 이제 자신의 지금 이름을 계속 알릴 수 있는.
이기고 있으면 뭐 팔도 안 아파요.
<laughs> 그렇죠.
네, 드럼이 무겁지도 않고.
네.
그렇죠. 장주영, 김혜성, 네, 키쭈 팔을 뻗어 따라오지 못하도록 키쭈 밀어주고 돌아설 공간이었고 왼발 각도 밀어준 볼.
잘 봤어요.
아하, 수비 잘 봅니다.
온사이드예요. 온사이드예요.
네, 오세훈 들어갑니다.
어, 골키퍼 나왔는데요.
네, 네, 윤경보죠.
가 순간 툭. 예, 아주 오...
헤딩! 아, 그러나 주먹 걷어내고 찬볼 올리겠죠. 그렇죠. 제공시간이 김나. 오세훈 헤딩으로 떨어뜨려주고 여기서 아, 슛할 수 없었을까요?
네, 그냥 때렸으면 괜찮았는데요.
아, 그러게요.
예.
저 정도 거리는 뭐,
충분하죠.
예, 멀다고 강하게 찰 필요 없지.
예. <laughs> 그렇죠.
네. 오세훈에게 오세훈 가슴으로.
위치 윙백이잖아요.
네.
예, 자, 자신의 역할에 지금 교체 타임을 가져가 있는 박철 감독 대행입니다.
네. 황재훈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오세훈 선수 카메라에 많이 잡히고요.
네.
예, 지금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느려 했는데 나름대로 세밀하게 보면은 그 점프할 때 높낮이라든지 공의 각도가 빗맞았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아, 네.
예.
자, 치고 들어갑니다.
어,
자, 오세훈.
<laughs> 지금 주세종 선수가 오세훈,
네. 교체 들어간 황재훈. 가슴으로 곱게 떨어뜨리고 김민성. 시간은 넉넉지가 않습니다. 뭐 인저리 타임 추가 시간에도 골이 터지긴 합니다만은 아산 이제 역습입니다.
어, 오세훈이에요.
오세훈 쪽으로.
오세훈이에요.
자, 오세훈과 이정문, 오세훈, 이정문이 막아냈습니다.
오세훈인데요. <laughs> 자, 이정문 선수가 읽었어요.
네, 네.
예.
아, 지금에서 좀 몸이 무겁네요.
아, 그럴 수밖에요.
<laughs> 네. 예, 약간 몸이 무거웠는데, 어, 저 선수도 어, 유스 출신이죠.
네, 그러면요.
예, 그러니까 현대고등학교.
네,
예, 그러니까 그만큼 저 선수도 어렸을 때부터 지금의 스루패스 이렇게 찔러 들어갔을 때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헛다리 짚고 갔는데 이정문 선수가 먼저 예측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있고요.
대구 에프씨에서 옮겨온 선수예요.
예, 잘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네, 스물세 살, 백칠십오 센티미터 키. 앞길을 막았습니다. 뒤에서 다가옵니다. 오세훈. 헤딩. 최봉진 골키퍼. 집어들을 수 있어요. 네. <laughs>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박수창 선수입니다.
골은 끌려가고 시간은 없고 상대 선수는 시간을 활용하고.
예.
자, 전후반 구십 분 경기가 끝났습니다. 추가 시간 사 분까지 하면 구십사 분 경기. 아산의 김래호 선수의 선취골로 일 대 영으로 마무리를 하고 이제.